앤트맨의 5분 종목 분석. 주식 투자로 돈을 벌고 싶다면 앤트맨의 5분 종목 분석을 꾸준히 시청하신다면 여러분도 가능합니다. 주식 투자 시 종목 선택 및 매매 타점에 대한 다양한 방법을 영상을 통해서 참고하세요. 주식 투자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본 영상은 꼭 참고용으로만 확인하세요. 이번에 분석할 종목은 SK입니다. 코스피에 상장이 되어 있는 대형주로서 SK그룹의 지주회사입니다. 제 영상은 차트를 기반으로 기술적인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정보나 뉴스, 사업의 비전 이런 부분들은 빠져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영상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SK는 올해 초에 가장 고점이었던 36만원을 터치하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10개월가량 하락을 한 모습인데요. 자, 하락을 하면서도 눈에 띄게 보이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찾으셔야 되는데, 고점을 찍고 나서 저점까지 다이렉트로 내려오고 나서 여기서 이렇게 쌍바닥을 찍고 기술적인 반등이 이만큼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이제 이렇게 힘없이 좀 하향 추세로 빠지고 있는데, 제가 SK를 봤을 때는 두 가지 관점이 조금 보여집니다. 일단 첫 번째는 여기 26만원 자리를 이탈했다는 점. 여기 보시면은 6월달과 9월달, 10월달에 이렇게 세 차례나 26만원 자리를 이탈하지 않고 지켜주면서 지지라인대를 만들어 놨거든요. 이렇게 지지라인대를 형성해 놨는데 최근에 들어서 이렇게 지지대를 깨고 내려갔기 때문에 주가가 반등이 나오면 이 자리에서 벽을 맞고 다시 한번 이렇게 떨어질 가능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지지와 저항을 판단하는 기준에서 지지라인이 깨지고 나면 다시 올라올 때 저항 라인이 될 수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SK 같은 경우는 26만원짜리를 깨고 내려갔으니까 올해 초반에 주가가 밑으로 내려올 때 지지를 받았던 24만원짜리 요 지점에서 지지를 받을 수 있을지 한번 추이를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추세를 이렇게 그려보시면은 SK는 단기적으로는 이제 주가가 이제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으니까 제가 봤을 때 아마도 요 24만원짜리까지는 한번 터치를 해주고 나서 기술적인 반등이 이렇게 한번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때 26만원짜리 요 지점에서 한번 일부 저항이 조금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추세선을 쭉 그어 본다면 이런 식의 흐름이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SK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우선 24만원짜리를 깰지 지켜줄지 한번 추이를 좀 보셔야 되고요. 위에서 매수를 하셔가지고 혹시 물리셨다면 우선 24만원짜리 내려왔을 때 막바로 물을 타기보다는 일단 요 지점을 지켜주는지를 한번 확인한 후에 물을 타는 것이 조금 합리적일 것 같고요. 차트를 조금 더 길게 늘려서 보시면은 이제 20만 5천원짜리까지도 한번 염두를 해봐야 되는데, 어쨌든 여기 자리까지 내려온다는 것은 시장 자체가 무너지는 경우에 주가가 급락이 나올 경우 여기 이제 바닥 구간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까지도 한번 염두를 하셔가지고 자금을 약간 세이브를 해 놓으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됩니다. 어쨌든 SK의 바닥 구간은 20만원대 초반 자체가 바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바닥까지 내려오지는 않겠지만 제가 추측하기에는 24만원짜리까지만 한번 지지를 준 이후에 기술적인 반등 나오고 나서 이후 주가가 옆으로 횡보를 하던지 아니면 반등이 나오던지 이렇게 주가의 흐름을 움직여 줄 것 같습니다. SK를 주봉 차트로 보시면은 주가의 흐름을 박스권 형태의 주가라고 움직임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박스권 상단은 32만원짜리가 박스권 상단이고요. 박스권 하단은 20만원짜리가 박스권 하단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14년에 주가가 크게 오르고 나서 여기 20만원짜리를 박스권 하단으로 지금 유지를 좀 하고 있고요. 한동안 여기 이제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많이 급락이 나왔던 것을 제외하고 나서는 요 20만원짜리를 바닥 구간으로 박스권 하단으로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SK를 중장기적으로 보유를 하고 계시거나 조금 오랜 시간 동안 관심을 갖고 보시는 분들이라면 여기 이제 박스권 하단 부분인 요 바닥 구간까지도 매수를 염두를 하시는 게 좋고요. 지금 현재 위치가 25만원인데 딱 절반 정도 내려왔어요. 박스권 상단과 박스권 하단에 절반 정도 내려왔기 때문에 가령 요런 형태의 움직임을 판단해 볼 수가 있겠죠. 보시면 이제 2018년 정도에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고 나서 이렇게 하락이 내려왔는데 이후에 주가의 하락이 한 번 더 박스권 하단을 치고 반등이 나왔던 것을 염두를 해보시면 지금 현재 주가의 흐름과 보면 지금 흐름도 요 당시의 흐름과 상당히 흡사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요 20만원 초반까지 바닥 구간이니까 요 구간까지도 내려올 가능성은 있다라고 염두를 해두시고 자금을 약간 비축해 두셨다가 요 구간에 내려왔을 때 물량을 한번 확실하게 담궈서 좀 단가를 크게 낮추고 주가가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 탈출하는 방법을 한번 염두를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식은 항상 과거의 패턴을 반복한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기존의 박스권 형태의 바닥 구간에서부터 이렇게 수차례 반등이 나왔던 것을 감안한다고 하면 지금의 현재 자리에 박스권 중단 부분에서 이렇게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아니면 이 자리를 깨고 내려간다면 이렇게 반등이 나올 수가 있는데, 제가 이제 일봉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 24만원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거든요. 지금 주가가 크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오면서 요 지점에서 브레이크를 받고 이렇게 딱 반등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요 24만원 자리를 꼭 지켜줘야만 주가의 추세가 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요 자리를 지켜주지 못하고 주가가 좀 강하게 내려온다라고 하면 요 20만원대 초반까지도 내려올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SK가 실적을 보게 되면은 전년도에는 적자를 이렇게 냈는데 올해 제가 1분기, 2분기 보시면은 굉장히 좋은 실적을 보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실적도 좋고 또 자회사에 대한 부분에서도 큰 리스크가 없기 때문에 주가가 크게 박스권 하단까지 막바로 내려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요 24만원 자리에서 한번 반등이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런 식의 반등이 나오고 추세선을 타서 이렇게 나왔을 때 여기 자리까지 한번 기술적인 반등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으니까요. 영상 보시면서 보유하고 있는 종목에 대한 대응, 리스크 관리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영상이 투자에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앤트맨의 주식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로 꾸준한 수익을 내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자신만의 원칙 매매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